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 쇼의 이네오스 부스예요. 이네오스 차봇모터스의 이네오스 부스인데 무섭게 생겼어, 차가. 그냥 그레나디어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레나디어 정도 타면은 진짜로 본격적으로 좀 오프로드 막 이럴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일단 타이어 휠 큰 거 들어간 거 눈에 띄죠. 근데 요 밑에 거울로 잘 보이게 바닥에다가 거울 해놔가지고 이제 보이는데, 예, 요거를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제가 요 밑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면은 차축이 엔진에서 나온 힘이 여기 디퍼런셜 기어에서 차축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바퀴가 있어야 되는데 바퀴가 거기보다 밑으로 내려가 있어. 예, 여기로 동력이 가는데 여기로 밑으로 더 내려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최저지상고를 높이는 거예요. 차체를 조금 더 밑으로 내려서 최저지상고를 높이는 요거를 이제 포털 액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바겐도 이 포털 액슬이 있고요. 그리고 요 시스템은 예전에 뭐 구난용으로도 많이 쓰이는 우니목이라는 차 있잖아요. 거기서도 썼었고, 예, 차축이 있고 톱니 두 개로 요 밑으로 더 내려서 최저지상고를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그레나디어의 최저지상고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렇게 하면은 최저지상고가 오십 센티미터 넘게 최저지상고를 확보할 수가 있고, 그리고 서스펜션을 조금 더 긴 거를 써서 서스펜션을 조금 더 높여가지고 이 지붕 높이, 차체 높이를 전체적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강을 건너거나 이렇게 물을 건널 때 팔십 센티미터까지 물을 건널 수 있었는데 요걸 튜닝을 하면은 일 미터 넘게 일 미터 오 센티미터까지도 요 정도까지도 물이 찰랑찰랑 거리는 강도 건널 수 있게 생겼잖아요. 이게
미디어오토.
거의 뭐 트럭 타이어예요. 비에프 굿리치 타이어인데 사이즈가 아, 삼십칠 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칠 인치라는 거예요. 오프로드 차들은 몇 인치짜리 타이어 꼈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일반 승용차용 타이어랑 타이어 규격이라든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게 달라요. 삼십칠 인치짜리, 보통 삼십사 인치, 삼십오 인치만 해도 머드 타이어 큰 거 꼈다 막 이러는데 거의 트럭 사이즈입니다. 휠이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갔는데 거의 뭐 리볼버 스타일의 알루미늄 휠이죠. 알루미늄을 단조를 빵빵 때린 다음에 구멍만 뻥뻥뻥뻥 이렇게 뚫는 식으로 가공을 한 것 같아요. 상당히 심플하고 그냥 기본적인 스타일로 견고하게. 그리고 볼트가 몇 개야 이게? 네, 볼트가 여덟 개 들어가고 코일 스프링이라든지 요 쇼크도 이게 얼마나 열을 받으면은 이게 냉각 핀이 이렇게 되어 있, 있겠어요. 이게 영국 최고 갑부 레트클리프 회장의 그냥 취미생활이 이런 데서 보이는 것 같아. 그냥 그레나디어 몇 달 타봤더니 조금 심심하거든. 네, 그러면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해가지고 하는 거죠. 영국 그 무슨 자동차 영상 보면은 영국의 시골길 가다 보면은 물이 넘쳐가지고 뭐 이렇게 물 잠겨 있는 그런 것들 뭐 영상으로 좀 보셨잖아요. 예, 그 조회수도 되게 많이 나온 거 영상 있어요. 거기 이렇게 지나가면은 차들 그냥 막 퍼지고 근데 사륜구동 차들은 그냥 그냥 쑥 지나가고 막, 예, 거기서 이 정도 갖고 있으면은 물 막 확 하면서도 이제 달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영국 부자들의 취미생활을 엿볼 수 있는 요런 튜닝 문화, 예, 요런 것까지도 이제 차봇모터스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 또 하나 요거는 챌시 트럭 컴퍼니의 그레나디어의 튜닝 파츠인데 요거는 약간 style up을 해주는 거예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그리고 요 over fender죠. 요 펜더를 조금 더 이렇게 바깥쪽으로 키웠어요. 탄소 섬유나 뭐 레진 뭐 이런 걸로 만든 것 같은데, 큰 타이어를 끼게 되면 요것도 지금 몇 인치짜리입니까? 요것도 아, 요거 삼십오 인치짜리네요. 삼십오 인치짜리. 원래 볼트 여섯 개 들어가 있는데 이제 요거 챌시 트럭 컴퍼니의 전용 휠이 들어가 있고, 휠 사이즈, 요 타이어 사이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오 인치짜리. 삼십오 인치짜리만 껴도 진짜 당당한 off-roader가 됩니다. 이렇게 휠 타이어를 좀 더 큰 걸로 튜닝을 하면은 타이어가 너무 큰 게 들어가서 차체보다 타이어가 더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over fender를, 예, over fender를 해서 타이어보다 차체가 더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어야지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요 뒤로 요렇게 와서 보시면은 또 이제 문을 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예, 문을 열면은 발받침, 예, 발받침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시트가, 시트가 원래 있던 레카로 시트 똑같은 건데 겉에 가죽으로 스킨을 진짜 근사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치 무슨 명품 시계에 그 bracelet 금속 시계 줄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아주 있어 보이게. 예, 그리고 차체 색깔이 파랑색이기 때문에 파란색 가죽으로 꾸몄는데 여러 가지 색깔로 이걸 다 매칭을, 도어 트림까지도 매칭을 다 해줄 수 있다고 하고요. 예, 그래서 요것도 다 돈이에요. 다 이것도 다 돈이고. 예, 그리고 이제 요로 오면은 여기 딱 요거 보실 수 있죠. 요거, 요거. 예, 딱 over fender가 딱 튀어나와 있잖아요. 예, 추가적으로 딱 붙여서 차체 폭을 좀 더 늘려주는, 예, 요 over fender를 이렇게 만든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가 원래 주유구예요. 주유구. 주유구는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요걸 열고 주유구를 요렇게 열어야 돼. 아, 이거 주유할 때마다 조금 짜증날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렇게 큰 타이어로 이렇게 당당하게 튜닝을 하려면은 이런 over fender 해야 되거든요. 안 하면은 <laughs> 법적으로 걸릴 수 있습니다. 타이어가 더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안 돼요. 차체가 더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띠리릭 띠리릭. 챌시 트럭 컴퍼니라는 영국 자동차 디자인 회사에서 공급하는 건데, 첼시는 영국에서 가장 잘 사는 동네잖아요. 첼시에 가면은 디펜더라든지 뭐 랭글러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레나디어라든지 요런 차를 이런 식으로 조금 오프로드 스타일로 꾸며가지고 쫙 멋내면서 타고 다니는 요런 문화가 있는데, 요거를 약간 유머러스하게 이렇게 일컫는 말이 첼시 트랙터라는 얘기를 합니다. 영국의 뭐 농촌 이런 데 가면 트랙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농부들이 트랙터 타고 다니듯이 첼시에서는 이런 사륜구동차들을 꾸며서 그 동네를 트랙터처럼 타고 다닌다. 예, 그래서 약간 유머러스하게 첼시 트랙터라는 그 은어가 있는데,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첼시 트럭 컴퍼니라는 그 이름으로 사륜구동차를 멋있게 꾸미는 이런 회사가 있는데, 이 첼시 트럭 컴퍼니에 있는 이런 튜닝 파츠들을 어, 차봇모터스에서 공식 수입을 해서 어, 장착을 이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예, 요거 가격이 주문하는 대로 이제 가격이 들어가는데, 이제 요런 부자들의 취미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유튜브 상에서 이게 가격이 얼마예요 그러면은 유튜브 댓글한테 야, 이 무슨 이게 이런 막 욕하면서 막 뭐 어, 가격 가지고 뭐 막 이러는데, 이네오스 때도 보셨듯이 전 세계에서 이네오스 그레나디어 가격 가장 착하게 파는 데가 한국이에요. 근데 지금처럼 환율이 안 좋고 이러는데도 지금 가격 안 올리고 그냥 좀 버티고 있잖아요. 되게 힘들다고 얘기해도 환율 때문에. 근데 오늘 뭐 이제 탄핵 이게 다 되고 막 이랬으니까 파면되고 그랬으니까 좀 환율이 빨리 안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요즘 뭐 수입하시는데 수입차 회사들 지금 다 죽으려고 그래. 지금 수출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조금 좀 괜찮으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수출도 환율 때문에 수출이 조금 열렸다 그래도 나라 자체가 지금 몇 달째 이래가지고 조금 좀 그랬긴 한데, 이, 이거는요 원래 그레나디어예요. 그래서 튜닝 된 것만 보다가 원래 그레나디어로 보니까 이거 되게 좀 초라해 보이냐 이게.
미디어오토.
차봇모터스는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를 시작으로 해서 뭐 조만간 또 신차들을 우리나라에 또 들여올 거예요. 이네오스 그레나디어를 픽업 트럭으로 만든 쿼터마스터라는 차도 뭐 조만간 우리나라에 소개할 예정이고, 모건의 세 바퀴 스포츠카 모건 쓰리휠러, 네, 요거는 자동차가 아닌 오토바이로 인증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거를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 쇼 이 무대에서 딱 보여줬으면은 얼마나 좋았겠어. 근데 뭐 오늘의 이런 것들도 뭐 나쁘지 않아요. 이런 것들도 정말 마니아틱 해가지고서는 가격도 되게 꽤 비싸고요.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대중들이 이렇게 보기에는 또 재밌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언제 가서 보겠어요? 이런 거 바퀴 밑에 하부 구조, 포털 액셀 이런 구조 어디 가서 보겠습니까? 서울 모빌리티 쇼 오시면은 이네오스 부스 오셔가지고 포털 액셀 어떻게 생겼는지 실물도 한번 보시고요. 여러 가지로 모터쇼를 다채롭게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